최근에 FTX 사건으로 이제 피해 보상을 해준다라던 국내 한 코인 재단이 있었죠.
네네.
네, 컴투스의 엑스플라입니다. 얘네들이 구제해준다고 했는데 투표하고 구제해준다고 했었죠.
맞아요. 투표 결과 나왔나요?
투표 진행 중입니다.
진행 중이에요?
투표 진행 중인데 아, 축하드립니다.
왜요?
컴투스 코인 물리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왜요? 약속 지켰나요? 재단 대표 만나고 왔잖아요.
만나고 왔지?
약속 지켰나요?
약속 지켰어.
오.
네, 254억 원 가량을 피해 보상 금액으로 이제 한다라는 투표가 올랐는데 이 투표 지금 진행 중인데 결과 정도 중간 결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
짜란.
과반수가 넘었나요?
과반수 넘기 직전. 찬성이 과반수 넘기 직전이다.
반대는 생각보다 적네.
반대는 여기 보시면 10표 있습니다.
야, 반대가 엄청 적네?
반대 10표.
무슨 일이지?
다 찬성입니다.
아, 결국은 이렇게 반대가, 아니, 무슨 코인이지?
오브스.
오브스였나?
오브스.
다른 회사들 같은 경우는, 야, 보상해주지 마! 투표가 압도적이었는데, 반전이네요.
그쵸.
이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하나가 있지 않을까?
어떤가요?
야, 투표권 있는 개미들은 다 물렸어.
아, 그렇죠.
<laughs> 투표권 대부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재단 측이나 요런 사람들이고, 투표권이 있던 개미들은 다 물려가지고요. 투표 권한을 가진 사람이 생각보다 많지 않지 않아서 그럴까라는 생각.
네, 그렇습니다. 하여튼 이제 validator 분들이 전부 다 찬성을 눌러주셔가지고 지금 거의 과반수 직전까지 찬성이기 때문에 컴투스 코인은 이제 곧 구조대가 올 예정이다.
야, 저번에 만나서 얘기했는데 진짜 약속을 지켰네요.
약속 지켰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내 몇 억이 탈출한다. 와, 내가 FTX에 몇 억이 있거든요?
네네.
탈출한다.
오.
와, 어지럽네.
FTX에 물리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야, 그 아지가 2018년도에 사기 하나 당했었거든요. 이때는 EO7이라는 거에다가 사기 당해가지고 전재산 3억 있었죠. 전재산 3억 없어졌지.
야, 너 2018년도부터 사기당한 목록 쫙 뽑으면 F형지 100장도 넘을 것 같아.
아, 2018년도가 17년도인가 17에서 18년도 사이에 내가 코인레일도 당했어. 코인레일 해킹 사건 당했어. 이것도 당했었고, 그리고 2022년도에 내가 당한 게 있지.
머지 포인트?
내가 루나 코인 당했죠. 2021년도 아닙니까? 21에서 22년도 사이. 이때 머지 포인트 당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루나 당했고요. 그리고 이제 2022년도 말이죠. 뭐 당했냐? 내가 FTX를 당했어. 에라이 쌍할 것. 내가 역사책이다.
<laughs>
내가 역사책이야. 내가 왜 이렇게 많이 당할까? 나 인생 왜 이럴까?
왠지 아십니까?
왜요?
욕심 때문이에요.
아, 쉽지 않네.
아, 쉽지 않네.
쉽지 않네. 이걸 다 당하더라고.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닉네임 바꾸는 거 어떠십니까?
어떤 거요?
아지 말고 복으로.
<laughs> 호구다. 지금 씨 상당히 많은 사기 사건들을 많이 몸소 체험하셨어요.
아, 한 가지 빼먹었어요.
보통
그 신세계백화점 최고가 매입 뉴스까지 올라가셨잖아요.
그거 아직 나쁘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오케이.
그건 아직 괜찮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시원하게 당했습니다. 그래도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뭔가요?
중요한 건 아직의 돈은 복사가 된다. 아, 이거는 다행이다. 돈은 계속 복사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남들이었으면 이렇게 올라가야 되잖아요? 아, 나는 계단이 좀 깊더라고. 똑똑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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내 인생 왜 이러냐. 남들처럼 그 우상향 탄탄대로 한 번씩 하지. 가다가 한번 EO7 사기, 루나코인 사기, FTX 사기. 에이, 씨, 뭐 내 인생 왜 이래 이거. 왜 이렇게 파란만장해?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생이 다 이래요.
그래요?
다 이렇습니다. 이렇게 가려면 태어날 때부터 입에다가 금수저 물고 태어나야지.
아, 그래요?
그러지 않은 이상 대부분의 사람들의 인생은 이렇습니다.
저는
이러면서 성장하는 거예요.
정상적인 거네요?
정상적이죠.
정상적인 호구다.
아니죠.
성장 중이다.
성장형 유튜버. 성장형 유튜버.
성장형 유튜버다.
원래 다 이런 식으로 천천히 늘려나가는 거예요. 경험도 쌓고 뭐 또 하고. 원래 옛말에 이런 말이 있어요.
어떤 거?
그 맞으면서 배우는 거라고. <laughs> 야, 그 부장님 방송 보고 있나? 그 나를 그렇게 때리더라. 그 내가 그렇게 그 정비 배울 때 쳐맞아가지고 웬만한 그 뭐 맞박에서 피나는 거는 신경도 안 씁니다.
그렇죠. 맞으면서 큰다.
원래 맞으면서 크는 거예요.
그렇죠. 요즘 이제 어떤 분들이 막 이런 거 질문하시더라고. 우리 코인 탐정 여러분, 코탐님, 코탐님, 코인 시장 관련돼서 2017년도, 뭐 2000년도 막 요때쯤에 정보가 없잖아요. 이런 정보 없던 시절. 그리고 지금도 2023년도도 정보가 별로 없죠. 이런 정보가 없는 이 코인 시장에서 어떻게 이렇게 정보가 많으시고 아는 게 맞으신가요? 맞아서 배워서 그래.
<laughs>
맞으면서 배워서 그래. 맞으면서.
아, 눈물 난다.
정보가 왜 많은지 알아? 맞아서 그래. 맞아서. 코인 매매, 알트코인 정보 왜 많은지 알아? 맞으면서 배워서 그래. 여러분들 코인 관련돼서 코인 탐정 팀원들이 빠삭한 이유는 맞으면서 배웠다.
실패를 해야 배움의 깊이가 깊어져요.
남다르다. 여러분들 많이 알고 싶죠? 많이 맞으시면 됩니다.
아, 이제 그만 마셔도 될 것 같아.
네. 아, 내가 맞다. IEO 말하니까 내가 IEO도 요것도 그 거래소 IEO 당해가지고 요것도 한 사기 내가 두 번 당했거든요. 사기 두 번 당하고 그 다음에 그 합의서 나한테 날아오더라고. 자기가 그 이야기 말할 뻔했다. 그 토끼 거래소 있거든요. 토끼 거래소라고 대한민국 거래소예요. 여기서 합의서 <laughs> 해달라 해가지고 합의서 해줬고.
뭐야? Let it go, let it go.
레비코 레비코 하면서 이제 뭐 하든 토끼 거래소 있거든요.
<laughs>
토끼 거래소에서 저한테 합의서도 날아오고 이것저것 했는데 배움이 많습니다.
맷집이 좋아서 괜찮아요.
네.
몇 번 더 당할 거예요.
쉽지 않다.
<laughs>
쉽지 않아.